안녕하세요. 시조아의 은하입니다. 저번 주에 가을밤을 읊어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. 하나님의 마음도 느껴보셨나요? 오늘은 저번 주에 이어서 가을을 읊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영감의 시 팔 집 제목 너도야읊어라 입니다. 초가을 깊어가 저렇게 마지막 삶속에 풀냄새 맡으며 곤충들 노래를 하누나 읊구나. 때되면 눈보라 칠테니 어서들 너도야 마지막 내 삶을 그윽이 읊어라. 가을의 밤들을 이 몸은 창조주 하나님, 성령님, 성자를 노래해 읊노라. 사랑으로 미련 없이 행했노라. 이 시는 이천십구 년 구월 칠일에 쓰신 시인데요. 시를 읽어보니 나도 함께 시를 써보고 싶어지네요. 인꼬딸 여러분, 혼자서 작성하던 시나 누구에게 보여주지 못했던 시들을 댓글로 작성하는 건 어떨까요? 시도 영감을 받고 쓴다면 읽는 자들과 함께 감동을 받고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니까요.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, 우리 시조아는 시로 표현하는 겁니다. 오늘은 꼭 하나님께 영감을 받아 시 한 편 작성해보는 건 어떨까요? 시조아 이 주년이 다음 주라서 작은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댓글에 시를 올려주시면 좋은 시 한 편을 뽑아 영상으로 만들어서 함께 감상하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. 오늘도 하나님과 대화해요. 시조아의 은하였습니다.